안녕하세요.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말 잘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가져온 책은 데일 카네기가 지은 스피치 앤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책입니다. 데일 카네기는 제가 존경하는 어떤 강사이자 작가이자 자기계발서 전문가입니다. 데일 카네기의 책을 읽고 제가 큰 감명을 받아서 많은 것이 변화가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말을 잘하고 싶어 합니다. 저 또한 말을 잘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많은 책을 보면서 말 잘하는 법, 강의 잘하는 법 이런 것도 당연히 봤겠죠. 여러분들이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어, 생활에서 할 수만 있다면 말은 점점 잘하게 됩니다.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대중 앞에서 연설하는 것이라고 해요. 피터 드러커 박사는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능력은 자기 표현력이며 현대의 경영이나 관리는 커뮤니케이션으로 좌우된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를 표현하고 사람들과 대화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라는 거죠. 생각은 되게 많고 마음은 이런데 표현을 조금 잘못했을 때 오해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중연설을 두려워하는 씨이오, 경영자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이 책이 나왔다고 해요. 실제 이제 데일 카네기에서 이런 교육을 받으시는 분들이 씨, 기업 씨이오나 국회의원, 그다음에 뭐 교육자들, 연예계 스타들 등등 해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왔다고 합니다. 자, 이분은요, 웅변가의 연설을 흉내내려고 했던 것은 무의미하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해요. 우리 어렸을 때 많은 사람들이 발표를 잘하기 위해서 웅변학원에 다녔습니다. 웅변학원 출신이 정말 발표를 잘했나요? 음. <laughs> 그래요. 저는 이제 안 다녀봤어요. 안 다녀봤고, 저희 남편은 다닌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 부모가 너는 말을 너무 못해, 너는 너무 소극적이야 라는 그런 편견을 주면서 아이를 웅변학원을 보내면 뭐 지금은 거의 없기도 하지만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우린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말을 잘하고 남 앞에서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할까요? 별표. 인원수에 관계없이 기회만 있다면 말을 하도록 해라. 경험을 쌓게 될수록 점점 더 말을 잘할 수 있게 되리라. 소그룹으로 우리가 독서 모임에 간다거나 뭐 동네에서 어떤 아줌마들끼리 모여서 수다를 떨더라도 돌아가면서 말할 기회를 갖고, 뭐 학부모 모임에 가도 자기소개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뭐 누구 엄마 누구입니다. 뭐 어느 아파트 삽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말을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당신이 두려워하던 일을 성공적으로 하고 있는 자신을 그려보아라. 사람들 앞에서 뭔가 스피치하거나 뭔가 소개하거나 뭔가 발표했을 때 어, 뭐 계약이 이루어진다거나 매출이 늘어난다거나 내가 성공하는 것을 그려보는 거죠.
사람들 앞에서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을 때 얻는 이익에 대해 집중해라. 내가 발표를 잘하게 되면 이런 이익이 생길 거야. 저는 강사였기 때문에 강의를 잘하면 더 강의가 많이 들어오고 돈을 더 많이 벌겠죠. 책을 냈으니까 책도 더 많이 팔리겠죠. 이런 식으로 저 이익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좋든 싫든 두렵든 쪽팔리든 쭉 한 거죠. 그리고 저는 이제 그런 강의하기 전에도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할 기회가 있으면 종종 했었는데요. 뭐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친밀한 관계를 얻고 싶었습니다. 내가 one of them, 여러 명 중에 한 사람으로 묻혀있는 것보다는 앞에 나와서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고 어디서 왔고요, 이렇게 했을 때 사람들 저를 더 많이 알아봐주고 제가 외롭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자, 앞에 나와서 말을 한마디 하고 발표를 한마디 해야지만 어, 내가 왕따를 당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좀 저는 있었어요. 저는 자꾸 앞에 나와서 이렇게 오버액션 하면서 나 좀 봐. 어, 나 괜찮지? 나랑 재밌게 놀자. 나 활발하지? 이런 것들을 계속 표출했던 것 같아요. 저 또한 두려웠습니다. 뭐가 두려웠어요? 가만히 찌그러져서 구석에 있는데 아무도 나랑 안 놀아주고 자기들끼리 막 친하고 <laughs> 그런 게 두려웠기 때문에 막 앞에 나섰어요. 성공을 확신하라. 긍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발표를 할 수 없다고 합니다. 발표를 해서 사람들이 나를 미워할 거야, 내가 말을 어버버버하게 해서 나를 무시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한다면 발표를 못합니다. 저는 반대죠. 내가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내가 무시당하고 나랑 놀아주지 않을 거야. 그런 경험도 있었고, 시-, 실제 어렸을 때요. 내가 말을 하거나 웃기거나 춤을 추거나 노래를 하면 그래도 몇 명은 나한테 와가지고 야, 같이 놀자 이렇게 하니까. 저는 긍정적인 것을 생각했습니다. 사람들과 친해지고 혹은 뭐 돈을 번다거나 유명해진다거나. 그래서 여러 사람 앞에서 이야기하기 위한 노력이 가져다주는 결과에 대해서 낙관적으로 생각해라. 여러분이 앞에 나가서 발표했을 때 여러분을 무시하거나 여러분을 비하하거나 여러분을 미워하는 사람은 사실은 없습니다. 다들 제 경험으로는 좋아해줘요. 좀 제가 뭐 벌벌벌 떨어도 아, 잘했어요, 떨렸죠 라고 얘기합니다. 음. 연설하는 것이 두려워지는 주요 원인은 단순히 타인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가 예쁘지 않아서 혹은 말을 못해서 우리가 이상해서 멍청해서가 아닙니다. 그냥 우리는 타인 앞에서 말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을 뿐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가정에서 부모와 얘기하는 게 편하게 얘기할 수 있었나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었나요? 선생님 앞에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었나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잘 이야기하는 법을 어려서부터 배우지 못했는지도 모릅니다.
제가 강사가 되고 강의를 하고 싶은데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전혀 모를 때 한 시간에 수백만 원의 돈을 받는 유명한 강사분에게 제가 물어봤어요. 음, 잘 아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어떻게 하면 강의를 잘할 수 있을까요? 제 강의 초보 때. 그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강의를 많이 하면 돼. <laughs> 어, 뭐 어디 가서 뭐 배울까요? 말하니까 아니 아니 강의를 많이 하면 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하고 싶은 거 부족한 게 있다면 많이 하시고 오래 하시면 잘할 수 있습니다. 준비한 연사만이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라는 교훈을 얻었다고 해요. 준비를 너무 안 하면 불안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저는 준비를 많이 하진 않았고요. 피피티를 완벽하게 만드는 것을 좀 중요시 여겼습니다. 스크립트는 만들지 않았어요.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외우면은 내가 뭘 놓치거나 잊어버렸을 때 허둥지둥 됩니다. 상대방은 내 스크립트가 뭔지 모릅니다. 내가 무엇을 빼먹었는지 모릅니다. 혹시 피피티 한 페이지, 두 페이지가 날아가서 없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완전한 준비를 위해서 외울 필요가 없다. 데일 카네기도 내용을 낭비하지 않는다. 그런 거에 정신적인 어떤 에너지를 소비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청중 앞에 서기 전에 정 불안할 때는 심호흡을 크게 하라고 합니다. 명상하듯이. 이렇게 빨아들일 수 있는 최대한의 심호흡을 해서 우리의 폐에 산소를 불어넣어 줍시다. 그럼 불안감이 조금 사라진다고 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이야기할 때는요, 나의 경험에서 주제를 찾아내면 좋다고 해요. 어린 시절의 가정교육, 추억, 학창시절에 대한 화제는요, 예외 없이 관심을 끌게 됩니다. 에이, 누가 나 같은 거 가정교육이나, 에이, 누가 나 같은 학교 생활을 재밌어 하겠어? 아니요, 그게 가장 재밌어요. 평범한 이야기를 해주세요. 초반에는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근데 많은 사람들은요, 어, 막 그런 거 구질구질한 건 감추고 막 잘난 거, 멋진 거, 내가 성취한 것만 얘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요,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떤 장애가 있어도 극복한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습니다. 가능하다면 당신의 이야기 속에 어렸을 때의 일을 예로 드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이제 제 소개할 때 저의 지금을 소개하는 게 아니라 옛날을 소개합니다. 제가 왜 지금의 상태가 되었는지, 제가 왜 재테크를 하게 됐고, 재테크 하기 전에 뭘 해서 망했고, 예. 결혼도 내가 왜 빨리 했는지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많은 분들이 공감하면서 막 같이 우시는 분도 있고, 예, 전 지금은 이제 울지 않지만 제가 자기소개하면 막 우-, 그때부터 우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나의 경험은 여러분 정말 소중합니다.
우리가 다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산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하죠. 취미가 중요합니다. 취미도 중요합니다. 내가 나의 취미에 진심으로 열중하고 있다면 그 화제가 청중의 호응을 받는 도움이 됩니다. 제가 정말 존경하는 강사이자 작가이신 프로미교육연구소의 최희수 프롬 아버님께서는 저를 만날 때마다 저희 강의를 <laughs> 하십니다. 무엇을 강의하냐면 낚시를 하는 법에 대해서 강의를 합니다. 갈치를 잡은 이야기와 어, 팔뚝만한 광어를 잡은 이야기, 꽃게를 잡는 이야기, 쭈꾸미와 낙, 문어를 잡는 이야기를 저에게 아주 상세하게 낚시, <laughs> 뭐 무슨 낚싯대로 뭐, 뭐 자기가 테스트를 해봤대요. 뭐 몇 분마다 건졌을 때랑 뭐 찌를 어떻게 했을 때랑 좀 기억도 잘 안 나요. 그 다음에 뭐 그물 같은 건 어떻게 던지는 거고 뭐 맨손으로 잉어를 잡는 법부터 해서. 근데 자기의 취미만큼이나 열중 있는, 열심히 이렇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분야가 없어요. 취미도 강의할 수 있다. 실제 저, 제가 취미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저희 취미는 재테크, 부동산 투자였어요. 강의하고 있고 책 쓰고 있죠. 한 가지 분야에 오랫동안 종사한다는 것은 그 분야의 권위자가 되는 것이다. 저는 이제 독서를 오랫동안 했고 재테크도 하고 있고 자녀교육, 요리 이런 거 제가 지금 오랫동안 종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다 하는 거죠. 사실 우리는 이 분야의 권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것으로 자녀교육, 집에서 밥하는 것으로 요리, 정리를 잘하면 수납 전문가, 미니멀 라이프 전문가. 그래서 우리는 정말 많은 것들을 창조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한 가지를 오래 하는 거, 그 집안일이든 취미든 다 좋습니다. 위대한 인물을 만난 경험이 있는가? 이런 걸로도 강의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저는 빌딩 부자들이라는 책을 재밌게 봤고 그 빌딩 부자들 책에 나오신 빌딩 부자들을 이제 그 모임에서 소개받아서 만난 적도 있습니다. 그 책을 쓰신 기자님은 빌딩 부자를 인터뷰를 해서 책을 냈고 어떤 빌딩 부자는 어떻게 빌딩을 샀고 어떤 마인드가 있고 어떻게 사업을 했다. 그 얘기를 한 거죠. 그걸로 강의도 하셨어요. 남의 이야기로 충분히 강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독서와 많은 관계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나의 어떤 강의 주제를 찾아낼 수 있겠죠. 우리가 예를 들면 어, 보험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저축 권유 이런 강의를 하시는 분이 있었대요. 근데 이 사람이 막 벌벌 떨고 어, 사람들 내 강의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저축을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도록 권한다고 해요. 나는 이 사람들의 노후 생활 안정을 위해서 또한 죽은 후에 남은 가족들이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려고 하는 것이다. 위대한 사회봉사를 하고 있다. 그러면 정말 자신감이 있고 나의 말투에 확신이 가득 찹니다. 나 자신에게 확신을 주세요.
자, 우리가 무언가를 발표할 때는 주제를 한정시켜야 합니다. 우리의 온 인생을 말할 필요가 없어요. 폭넓은 이야기할 필요 없습니다. 한계를 정해서 엄격히 그 범위 내로 해야 됩니다. 저는 뭐 육 개월에 천만 원 모으기라는 주제로 강의를 한다면 천만 원 모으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지 일억을 모으는 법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 중구난방이 되겠죠. 주제를 좁게 해서 깊이 하는 것이 강의할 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중요한 연설을 앞두고 있을 때 여러분이 뭔가 발표할 것이 있다면, 중요한 강의를 해야 된다면 늘 생활 속에서 그걸 생각을 해야 돼요. 다음 주에 강의다. 그러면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설거지하면서도 그 주제를 계속 생각하고, 아, 무슨 말을 하지? 그리고 거리를 걷거나 신문을 읽거나 잠자리 들 때도 그거에 대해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영감이 떠오릅니다. 예시가 떠오릅니다. 힌트가 떠오릅니다. 정말 떠오릅니다. 그냥 생각만 하고 있으면 돼요. 저는 휴대전화에 기록합니다. 짤막짤막 키워드로 기록을 하고 컴퓨터에 앉아서 관련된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만듭니다. 자, 그런 자료를 만들 땐 글을 너무 많이 쓰기보다는 이미지를 활용하면 좋다고 합니다. 저는 예전에 힘들었어요 라는 말 대신에 예전에 힘들었을 때의 사진 같은 거를 보여줍니다. 그지 같은 걸 <laughs> 보여줘요. 많은 분들이 사진을 보고 아, 저렇게 힘들었구나. 어, 힘들었다는 얘기를 언어, 글로 표현하는 것보다 사진이 훨씬 좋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설교를 듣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 이야기는 아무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선 즐거운 이야기가 아니면 무슨 말을 하더라도 어느 누구도 주의 깊게 듣지 않을 것입니다. 설교하는 거. 뭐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열심히 사세요. 저렇게 하세요. 뭐 꿈을 가지세요. 야망을 가지세요. 막 남한테 시키는 것을 얘기하면 불편합니다. 차라리 내 이야기를. 어, 내가 이랬었어요. 내가 꿈을 가졌더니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내가 이렇게 해봤더니 돈이 모였어요. 이렇게 얘기해야지 당신은 어떻게 하세요? 당신은 부족하면, 당신은 틀렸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설교라서 듣기 싫고 불쾌합니다. 항상 나를 두고 얘기하는 게 더 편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이름을 사용해서 이야기하는 거 중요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뭐 어떤 사람이 제 지인이 있는데 제 지인의 경우는 어땠어요? 이런 게 아니라 제 초등학교 동창 뭐 지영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낫다는 거죠. 어. 내 여동생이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그냥 어떤 사람, 그 사람, 뭐 지인 이렇게 하면 뭐 에이비씨 같은 느낌이라서 현실감이 없다고 합니다. 비현실적이래요. 주인공 이름이 없는 소설을 보는 느낌이라고 합니다. 소설 같아. 그냥 꾸며진 말 같아. 익명성이 너무나 나오게 되면 진실하지가 않고 신뢰할 수 없습니다. 그 이야기는 신뢰할 수 없는 이야기가 됩니다. 여러분이 책을 쓰거나 글을 쓸 때도 가명이라도 쓰라는 거예요. 지영이란 이름을 쓰지 못하면 음, 미, 뭐 민이라는 이름이라도 여러분이 쓰셔야 됩니다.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을 주제로 선택해야 해요. 요즘 유행이기 때문에 혹은 뭐 상대방이 요청했기 때문에 어떤 주제를 하게 되면 재미가 없습니다. 내가 진지하게 생각하는 것, 그것을 주제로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강의를 만들 수 있어요. 청중을 딱 만났을 때 동질성을 가지라고 합니다. 될 수 있으면 빨리 첫 마디에 청중을 보자마자 너랑 내가 연결되어 있다. 예를 들면은 저는 같은 주부이기 때문에 그런 걸 막 연결합니다. 혹시 뭐 아이 셋 이상이신 분 막 이렇게 하면은 막 손을 들고요. 아이가 뭐 셋은 아니더라도 하나 둘씩은 다들 있으시니까. 전라도로 강의를 가면요. 저희 남편이 해남에서 이제 살, 살아, 살고 있고 목포에서 학교를 다녔고 이런 얘기를 막 해요. 아, 광주에 우리 친척들도 엄청 많아요. 시댁 친, 친척들도. 남편 고향이다. 충청도에 가면 충청도는 제 고향이고 저희 부모님들 고향이에요. 그러니까 막 그런 얘기하고. 전 사실 강원도에서 태어났습니다. 강원도 가면 그런 얘기하고. 부산 가면 부산을 가장 좋아하고 부산에 가면 내가 뭘 먹고 어디 놀러 가고 막 이런 얘기도 하고요. 포항에 가면은 죽도시장, 죽도시장 모래를 너무 좋아해요. 이런 말 하면 사람들이 이제 되게 동질감을 느끼죠. 제주도에 가면은 동문시장에서 회 먹었어요. 만 원짜리 <laughs> 이렇게 우리가 함께 연결할 수 있는 것들을 마치 현지인처럼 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청중에게 기대되는 이익 또는 이유를 말해라. 내, 나의 이야기를 들으면 당신에게 이런 이익이 될 거예요. 나의 이야기를 들으면 당신 삶이 조금 더 좋아질 거예요. 마음이 조금 더 편해질 겁니다. 어, 제가 정말 해본 팁인데 정말 좋았어요. 여러분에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해야지 집중할 수 있겠죠. 이익이 있어야 됩니다. 별표할게요. 이익이 없는 것엔 여러분 사람들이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책을 쓰거나 강의를, 강의안을 만들 때는 상대방이 어떤 이익이 있을 것인가를 중점적으로 넣어야 됩니다. 손을 들게 만든다. 청중 향해서 질문을 던지고요. 관심을 불러일으켜야 됩니다. 청중이 가만히 앉아서 강의만 듣게 되면 졸려요. 그래서 깔깔깔 웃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을 들고 참여하게 하는 거 중요합니다. 저는 저축에 대한 강의를 할 때 수입의 오십 퍼센트 이상 저축해 보신 분 뭐 이렇게 손으로 들어보게 해요. 혹은 저를 보자마자 혹시 저를 처음 보시는 분, 뭐 모르시는 분, 누가 저를 누가 이 강의장에 끌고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이러면은 몇 분이 손을 들어요. 음, 그럼 저는 처음 오신 분 환영합니다. 예. 저를 잘 알고 제 책을 읽고 제 강의를 여러 번 들었던 분, 분보다는 저를 처음 보는 분이 어, 저의 이야기가 새롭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얻어가실 거예요 라고 굉장한 환영을 던집니다.
우리가 청중의 관심을 끌어야 할 뿐만 아니라 호의적인 관심을 품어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불쾌감을 주는 것은 절대 금기입니다. 여성들을 놓고 뭐 여성을 비하하는 발언을 한다거나 성희롱 발언을 해서 얼마나 요즘 안 좋은 일들이 많았어요. 그죠? 그리고 가장 이제 안 좋은 게, 어, 농담도 이제 너무 안 좋은 농담, 그런 거 좋지 않습니다. 뭔가 비하하고 나쁘게 말하는 거. 그리고 내가 초보 강사라고 해서 내가 너무 떨리다고 해서 어 제가 준비를 잘 못해서요. 어 제가 이런 자리에 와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막 이렇게 너무 겸손하게 막 하고, 혹은 뭐 어 피피티가 고장나서 오늘 피피티를 못 하게 됐어요. 막 이렇게 티엠아이를 하는 거 되게 중요시, 중요합니다. 하면 안 됩니다. 음. 준비를 못했다는 사실쯤은 굳이 연사가 변명하지 않아, 않아도 연설을 들으면 저절로 알게 됐어요. 자, 준비를 철저하지 않았으면 청중이 기분이 나빠요. 어, 뭐 우리 무시한 거야. 왜 준비를 안 하고 그래? 어. <laughs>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피피티가 작동이 안 돼도 없어도 강의 잘할 수 있고요. 어, 상대방은 그러면 어, 피피티 없는 강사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어, 나 이, 자, 이 자리가 너무 저한테 과분해요 이러면은 어, 정말 좀 별로인 강사가 왔나? 라고 사람들이 편견을 가질 수 있어요. 요런 것들을 좀 조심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탐나는 대로 말을 하고 이 무대 공포증이 생기는 이유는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익숙하지 않아서, 많이 해보지 않아서입니다. 마음을 움직이는 말, 행동을 변화시키는 말로 세상에 나를 정확하게 알리는 법. 데일 카네기 스피치 앤 커뮤니케이션 읽어보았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